그거 뭐냐?
뭐?
팔찌.
이거?
못 보던 건데.
알아서 뭐 하려고.
썸나? 너 연애 아니야?
귀찮게 왜 이러실까?
남자가 준 거네. 남자가 준 거야.
그런 거 아니거든.
그럼 뭔데? 말해봐.
꼬치꼬치 묻지 말지.
말해줘.
핸드폰 들어봐.
왜? 들었어.
교촌앱 열고
열었어.
이벤트 페이지로 들어가봐.
들어갔습니다.
학대 피해 아동 후원 프로젝트 보이지?
이게 뭐 하는 건데?
우리가 적립한 교촌 포인트로 아이들을 돕는 거야.
평화의 씨앗 굿즈?
이 굿즈를 그렇게 불러.
500포인트 기부하면, 200포인트 기부하면?
팔찌를 받는 거고, 나처럼 귀여운 평화씨앗 배지도 받을 수 있어. 기부한 포인트는 아이들의 심리치료 사업에도 쓰여.
그게 핵심 포인트네.
포인트지.
그러니까 치킨 먹고 꿀템도 생긴다는 거네?
착한 일 하고. 잘 이해했네. 목표 기부금 달성하면 교촌에서 추가 기부도 하고.
추가 기부까지? 아, 너한테 착한 면도 있었네.
착한데 예쁘기까지 한 거지.
나도 해야겠어. 빨리 치킨 먹자. 주문 완료. 쉬지 말고 먹어. 또 먹어야 되니까.
또 먹어줄 수 있어. 교촌이라면.
야, 근데 나 너랑 같은 팔찌 해도 되냐?
치킨 먹고 기부하고 꿀템받고 교촌치킨 주문앱.